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아기, 신생아 이렇게 번역되는 newborn, infant, toddler, 그리고 baby 이 네 단어의 의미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소개하는 이 네 단어는 연령상으로 이때까지다, 그럼 그 다음 날부터는 다른 단어다, 그러한 느낌이 아니죠. 얼추 그렇다 라는 내용인데요. 먼저 newborn, 신생아 이렇게 번역되죠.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생후 이 개월까지를 의미합니다. 그럼 그 이후 한 살까지 속한 경우를 infant라고 할 수 있습니다. infant다, 보통 아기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그 이후 생후 네 살 정도까지를 보통 toddler라고 부릅니다. 아장아장 기어다닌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 뜻이지만 실제로는 뛰어다니기도 하죠. 걷는 것은 기본이 되고요. 물론 걸을 때 자세가 굉장히 불안정하죠. 그리고 위에 세 단어, 방금 말씀드린 세 단어를 통칭해서 그냥 baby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들이 들어간 예문들을 하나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s the first question we ask about a newborn baby? 새로 태어난 아기, newborn에다가 baby를 붙였죠. 새로 태어난 신생아에게 우리가 흔히 물어보는 첫 번째 질문이 무엇인가요? 이렇게 돼 있죠. 보통은 ask about입니다. 질문할 땐 ask about 괜찮습니다. He felt as weak as a newborn colt. 그는 신생아 말처럼 약한 느낌이었다. 몸이 굉장히 힘이 없다는 얘기인데요. colt라는 것은 보통 생후 네 살이 넘지 않은 그런 어린 말을 얘기합니다. 그러한 어린 말처럼 약함이 느껴졌다. 글쎄요, 뭐 진짜로 말이 태어나서 굉장히 약하긴 하겠지만 그렇게 약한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He was never mean to his infant sister. 그는 결코 그의 생후 일 년 전까지 된 어린 여자 동생에게, 물론 여기서 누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he가 더 어리다는 얘기잖아요. she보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he가 조금 나이가 많죠. 그리고 못되게 군다라는 mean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보면 아무래도 he가 조금 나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의 어린 아기 동생이죠. 여자 동생에게 결코 못되게 굴지 않았다. 이렇게 의미가 되죠. She pulled the infant close and kept her eyes on the soldier. Pull, 잡아당겼죠? 아기를 가까이 잡아당겨서 옆에 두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눈을 her eyes를 keep, 유지했는데요. 어디에? 군인에게 유지했다. 앞뒤 문맥이 없으니 모르겠죠. 예를 들어서 she가 엄마고 그 다음에 infant가 아기다. 그러면 아기를 가까이 끌어안고 두고 그 다음에 soldier, 군인이 장난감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여자는 아기를 옆에 가까이 두고 장난감을 응시했다. 이럴 수도 있고 앞뒤 문맥이 없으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infant를 가까이 두었다. 한 살이 채 안 된 그러한 어린 아기를 가까이 두었다. 이렇게 이해가 되죠. 그 다음입니다. There's a toddler girl holding on to his hand. 저기에 아장아장 걸어다니는 아기가 있네요. 그런데 hold on to 하면 to 다음을 꼭 붙잡고 있는 거죠. 그의 손을 꼭 붙잡고 있는 저기 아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되죠. 그 다음에요. He was a toddler struggling to balance and walk for the first time. 그는 아기였다 이거죠. 그런데 struggle to, to 이하 하려고 부단히 노력했는데 안 돼요. 그러니까 균형을 잡으려고 노력했고 걸으려고 했어요, 처음으로. 그런데 그게 쉽지 않았다. 이렇게 되죠. 저희 과거 강의에서 struggle과 strive에 대해서 다룬 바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그 두 단어의 의미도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입니다. She's covering her baby belly. 아기 배를 cover, 덮으려고. 뭐죠 이게? 일단 baby belly라는 것은 산모가 임신을 했습니다. 따라서 배가 불룩 이렇게 튀어나온 거죠. 그것을 가리려고 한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어떠한 이유에서든 자기의 몸매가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그러한 경우도 될 수 있고 임신했다는 사실을 숨기려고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가능하겠죠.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I felt like a baby with my feet so high off the ground. 나의 발이 그렇게 땅에서 높게 떨어져 있는 아기와 같은 느낌이었다. 아기는 아무래도 몸이 작잖아요. 그러니까 성인이 들어주면 아기는 자기 키의 몇 배가 되는 그러한 높이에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서 발이 땅에서 멀리 떨어지는 그러한 느낌을 갖는다. 이것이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기 또는 신생아라고 번역되는 newborn, infant, toddler, baby 다뤄보았습니다. 엄격한 정확한 연령상의 구분은 아니지만 대략 이 정도로 구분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지난번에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interfere 그리고 meddle, M E D D L E. 어, 비슷한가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